자, 대망의 1위는 바로 발효식품입니다. 발효식품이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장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면역세포의 약 70%가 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암 치료 결과와 생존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우리가 연구기관과 함께 진행했던 조사에서도 건강한 분들의 장에는 약 800종 이상의 미생물이 존재했는데 암 환자분들은 평균 600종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상적으로는 수천 종이 존재해야만 장내 환경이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술, 항암제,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은 장내 유익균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발효식품을 섭취해서 이를 회복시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이런 부분을 폐대장 상통이라고 해서 한의학에서는 폐에서 폐주기라는 표현을 써서 우리 면역기관을 담당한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 폐장이 대장과 직접적으로 상통, 연결되어 있다는 표현을 하죠. 대장이 환경이 나빠지면은 그만큼 폐가 직접적으로 면역 기능에 작용하는 부분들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 것이 한의학적 관점이고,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발효식품의 중요성과 연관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발효식품이 가장 좋을까요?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들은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건강식품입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음식에는 유익균이 다양하게 들어있고, 청국장은 단일균이 아닌 여러 종의 균이 함께 관여하는 발효 과정을 거쳐서 면역력 증진과 항암 효과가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발효식품은 매일 조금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 한 젓가락, 된장국 한두 스푼, 청국장 한 숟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리 자향한방병원 면역식탁에서는 환자분들의 장 건강을 위해서 김치, 된장, 청국장을 기본 반찬으로 해서 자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치료 과정에서 손상될 수 있는 장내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영양학적인 부분에서 접근하는 것이고, 환우분들이 이런 식단을 통해서 약해진 면역 기능 그리고 건강 회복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